해인사 팔만대장경의 경상남도 합천군은 힐링의 고장입니다. 숨어있는 힐링 명소 몇 곳을 소개합니다. 먼저 대병면의 평학마을입니다. 이곳은 합천댐과 용문정 사이에 있는데 합천댐 건설로 이주하지 않은 유일한 마을로 유명합니다. 수몰 전 옛 합천 황강의 모습이 보존된 마지막 구역입니다. 감정가 12억 원의 자연석을 비롯해서 마당바위, 대사바위 등 멋진 기암괴석들이 절비하여 눈을 즐겁게 해주고 있습니다. 합천의 황우시장에 있는 은성식당도 힐링을 주네요. 짜그리도 맛있지만 피순대는 특별한 맛을 주는 소울 음식입니다. 합천에 가면 꼭 가봐야 하는 일해공원입니다. 3.1운동 기념탑으로 일제의 탄압에 굴하지 않고 만세운동을 전개한 합천 군민들의 활약상을 조각작품으로 재현하였습니다. 1919년 3월 한국 유림대표 137인이 조국 독립을 온 세계에 호소하기 위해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된 세계평화회의에 독립청원서를 보낸 이 장소는 우리의 거룩한 항쟁사입니다. 합천군민 대종은 크고 작은 행사 때 타종합니다. 소리까지 시원한 인공폭포입니다. 여기는 발지압장입니다. 지압시설을 걷고 나면 혈액순환이 잘 됩니다. 사계절 잔디 축구장입니다. 인조구장 5개 면이 있어 축구의 명소가 되었습니다. 춘추계 한국고등학교 축구연맹전 등이 열리고 있습니다. 멋진 황강을 끼고 트레킹을 하면 정말 힐링이 됩니다. 신라시대 사찰 연호사, 합천 팔경 한벽루 등 명승지와 황강의 멋진 모습을 즐길 수 있습니다.
황강을 건너는 돌다리입니다. 몇 년 전 댐 범람 이후 새롭게 잘 단장하였네요. 맑은 물 위를 걸어가며 듣는 물소리 또한 힐링입니다. 아침 햇살이 물 위에 비쳐 한 폭의 그림이 되었습니다. 강을 건너면 갈마산입니다. 합천 사람들이 사랑하는 산입니다. 이번에는 정양 늪으로 가봅니다. 이곳은 자연 경관이 빼어날 뿐 아니라 다양한 동식물의 서식지입니다. 약 1만 년 전 후빙기 이후 해수면의 상승과 낙동강 본류의 퇴적으로 생겨난 곳입니다. 41만 평의 늪지에는 수생식물 255종, 육상 및 육수동물 208종 등이 서식하고 있습니다. 생태 탐방로가 잘 설치되어 있는데 3.2km를 시계 방향으로 돌아 원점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각종 연꽃들이 은은한 빛깔을 자랑하며 그 모습을 뽐내고 있습니다. 백련, 홍련과 가시연, 수련, 어리연, 자라풀 등 다양한 수생식물과 연꽃들을 보고 있으면 세상의 시름이 씻은 듯이 사라집니다. 합천의 숨어있는 힐링 명소였습니다.